엄마가 누구예요? 엄마 경신이잖아.
어, 맞아요 하셨습니다. 네.
응. 아빠 닮은 딸.
어머니 티키타카 정말 정말 잘하시네요.
그거 정말 잘하시네.
빨리 하시네요.
응. 이 친구는 아무도 안 닮았어.
아주, 아, 아무도 안 닮았다.
어떻게 따로 나왔어 지금.
아,
근데 엄마 어때요? 엄마 경신이죠. 엄마 어때? 엄마 엄청 무섭잖아, 경신.
아, 무서운 어머니.
그리고 보니까 어렸을 때 감기 콧물 달고 살았죠, 아주.
감기 콧물을 달고 살았을까요?
응.
네.
어렸을 때 달고 살았죠, 이분. 천식도 있을 수도 있어, 이렇게 되면 완전히.
병치레를 많이 했습니다.
응, 엄청 했죠, 어려서.
네.
그리고 자, 엄마 어때, 엄마? 엄마도 폐 조심해야 돼요, 어머니.
아, 어머니 폐를 조심하셔야 된다네요.
예. 이게 어머니 대장에서 시작됩니다, 문제는. 이 대장의 병이, 이 양의 병이 잘못되면 음으로 가면 폐로 가면 이때는 암으로 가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자, 어머니 폐 굉장히 의심돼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려서는 아파서 돈을 좀 많이 썼대요.
이 친구도 어려서 되게 안 좋았죠.
아, 네.
그죠? 사주에 어떻게 해요? 나이 들어서 이 무옷이 실을 기가 막히게 탄 거예요, 그래도. 이 따뜻한 글자가 마지막에 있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죠?
네.
그리고 더구나 지금 이분이 보세요. 자, 대운을 타고 있어요, 어머니.
아, 대운을.
자, 보세요. 계갑대운 타고 있죠. 나름대로 지금 되게 힘들어.
음,
이분도 나름대로는 굉장히 힘들다. 예민하게 또 엄청 예민하네. 응? 예민하게도 굉장히 예민해. 자, 보세요. 내가 경신 이 신금 투출시켰죠? 인성 투출시켰.
아, 20대 후반부터 많이 힘들었다 그러시네요.
응.
네.
20대 이때부터 힘들었어, 이 친구 봐봐.
음, 아, 그러네요.
28부터 들어왔잖아, 계갑대운. 그러니까 정신대운은 굉장히 힘들었지. 그죠?
네.
자, 경금 내놨어, 내가 엄마. 근데 이 딸 어떤 딸이에요? 제가 얘기했죠. 경금은 자, 계수하고 임수가 있어요. 내 자식이.
네. 맞아요 하셨습니다.
네.
네.
근데 나는 임수가 좋거든. 왜? 이 계수는 날 녹슬게 해. 한마디로 어떤 자식이에요? 어? 사고 치는 자식이야, 원래 이게.
아, 사고 치는 자식.
예. 근데 어떻게 해요, 이 엄마? 양쪽으로 끼고 있죠, 지금.
어,
아빠도 그렇지. 아빠도 나 힘들게 하고, 애들도 나 힘들게 하고.
<laughs>
만약에 경신이 아니면 어떻게 살았을까, 엄마가.
그러네요.
경신이니까 지금 버티고 있는 거야, 엄마가.
어머니가 굉장히 진짜 세신 어머니시네요.
자, 그리고 신월의 경금이에요. 엄마 숙살기 굉장히 강한.
너무 맞아요. <laughs> 너무 맞아요. 아빠도 힘들게 하고.
이 엄마를 어떻게 살겠어, 지금. 누가 날 살려줄 거예요.
아,
그리고 엄마 이거 숙살기 굉장히 강하죠, 엄마.
네.
엄마 말빨 어떨까?
말빨 세실 것 같은데요.
장난 아니죠, 어머니.
남편 때문에 힘들었는데 요즘 딸 때문에 미치겠어요.
응. 지금 봐요, 남편분 때문에. 남편은 쓰나미야. <laughs>
쓰나미. 아.